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은 aptos 코인에 관한 개인적인 생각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aptos 코인을 구매하지 않았고 구매할 예정이었고 aptos 코인을 매수해서 이익을 낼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었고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아서 투자 수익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왜 매수를 하지 않았고 왜 매수를 할 예정이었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려고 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게 된다면 앞으로도 제 채널을 통해 코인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앞으로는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예정인지에 대해서도 아주 짧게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어제 오전 열 시경에 aptos 코인이 바이낸스, 에프티엑스 등등 대형 거래소들에 동시에 상장되었습니다. 한 시 유티씨니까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 시경에 동시에 상장했습니다. 업비트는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상장이었기 때문에 갭 차이는 조금 났었던 상황이었습니다. aptos 코인이 뭐 이미 폭망한 리브라에서 만든 코인이고 뭐 얼마나 대단하고 무브 언어를 사용하고 이딴 건 암호화폐 전문가분들이 알아서 공부하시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코인의 적정 가치를 찾아보려는 노력입니다. 운이 좋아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업비트의 토크노믹스에서 지금은 변경되었지만 유통량이 약 일 점 팔억 개가 유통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이 아실 부분이고 수익을 내기 위해 디아이오알 하신 분들이라면 일 점 팔억 개의 유통에 대해서 알고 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aptos 재단에서도 코인을 상장하게 되면 코인이 있어야 뭐 거래를 하든 뭐라든 할 거니까 브이씨 물량이든 뭐 거래소에서 상장피를 받았든 말든 거래소들에서 싸게 시드 투자나 프라이빗 세일로 코인을 구입했든 말든 그런 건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는 부분은 일 점 팔억 개가 유통된다는 겁니다. 총 십억 개 중에서 일 점 팔억 개가 유통된다는 사실만으로 적정 가치를 추론해 보겠습니다. 이 추론 방법은 제가 고안한 방법이기 때문에 팩트와 정보 전달과는 거리가 멀고 정확한 방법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혼자서 생각한 방법일 뿐이고 절대적인 기준이나 이러한 방법이 아닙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것이, 그리고 짭코인, 알트코인이 적정 가치라는 말 자체가 모순이고 주식처럼 적정 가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코인마켓캡에서 백 위 안에 들어있는 알트코인 중에서 십억 개의 유통량 중에서 일 점 팔억 개는 아니겠지만 비슷한 유통량이나 약간 오버한 코인들을 찾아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러한 작업을 그냥 제 유튜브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실제로 직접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번 수이 네트워크나 타 알트코인 중에서 기대를 받는 알트코인이 생겨난다면 비슷한 작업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이고 이게 전부 큰 공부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제일 먼저 볼 코인은 셀로입니다.
이게 지금은 백 위 밖으로 밀려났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백 위 안에 있었기 때문에 셀로부터 보겠습니다. 총 발행량 십억 개 중에서 사 점 육억 개가 유통되었고 현재 가치는 영 점 칠 달러입니다. 즉 영 점 칠 달러 곱하기 삼 정도면 일 점 오억 개의 유통이기 때문에 셀로가 일 점 오억 개 유통되었다면 이 점 일 달러의 가치입니다. 즉 셀로 하나만 보게 되면 앱토스의 적정 가치는 이 점 일 달러입니다. 그러나 셀로보다는 앱토스의 현재 인기는 조금 더 높을 테고 프리미엄을 조금 붙여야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둘째로 제가 본 건 리도입니다. 리도도 매우 촉망받던 알트코인으로서 현재 십억 개 중에 삼억 개가 유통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의 절반 수준이라면 삼 달러 정도입니다. 앱토스가 펌핑이 나온다 해도 삼 달러 수준이라면 매수해 볼만하지 않겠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는 앱토스가 상장되고 지금 가격대를 추론한 게 아니라 상장 이전에 얼마면 적정 가격인지 미리 제가 찾아본 내용입니다. 셋째로 넥소코인입니다. 넥소코인은 플랫폼 코인으로서 alt 짭코인인 앱토스와는 결은 달리하겠지만 앱토스는 또 레이어 원으로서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때문에 올바로 된 비교 코인은 아닙니다. 다만 그냥 심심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넥소는 십억 개 중에서 오 점 육억 개가 유통되었고 이를 삼분의 일 하게 되면 정확하게 앱토스 유통량과 비슷합니다. 즉 영 점 구 달러 곱하기 삼으로 대략 초반 펌핑과 인기도를 생각하면 앱토스의 적정 가격대는 삼 달러입니다. 넷째로 빗다오 코인입니다. 이도 역시나 바이비트 거래소의 거버넌스 코인으로 적절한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총 백억 개 중에서 이십억 개가 유통되고 있으니까 현재 영 점 사 달러 곱하기 십을 하게 되면 앱토스의 적정 가격대는 약 사 달러 수준입니다. 다섯 번째로 에이프코인입니다. 이 역시 엔에프티로 유명한 재단에서 만든 짭코인인데 하락장에 런칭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은 비슷한 시기에 런칭했다는 특징이 있고 나머지는 비슷한 조건은 없습니다. 에이프는 십억 개 중에서 삼억 개가 유통 중이고 현재 가치는 사 달러입니다. 에이프를 기준으로 잡게 되면 앱토스의 적정 가치는 약 팔 달러입니다. 다른 비교 코인들과 비교해 봤을 때 너무 비싸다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비교한 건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의 경우에 동일한 체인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적절한 비교 대상이라 생각했는데 니어는 십억 개 중에 팔억 개가 유통 중입니다. 이를 네 토막으로 쪼개게 되면 앱토스의 적정 가치는 십일 달러가 넘어서게 됩니다. 이걸 해보고 나서 제가 느낀 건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하나씩 나열해보면 셀로 비교 이 점 일 달러, 리도 비교 삼 달러, 넥소 비교 삼 달러, 빗다오 비교 사 달러, 에이프 비교 팔 달러, 니어 비교 십일 달러. 그렇게 해서 제가 생각한 가치로는 약 오 달러 정도면 살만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오 달러 하방으로 빠지게 돼도 존버타면 다시 오 달러 수준은 무조건 찍어줄 것 같고 조금 리스크를 감수하게 된다면 육 달러까지는 사볼만하다. 그리고 육 달러에 매수하게 된다면 바이낸스는 출금이 안되고 에프티엑스가 출금이 지연되기 때문에 에프티엑스에서 구입을 해야 하고 바로 업비트로 넘겨서 펌핑까지 먹어야 한다. 여기까지 시나리오를 그렸습니다. 에프티엑스의 aptos 차트를 보게 되면 가장 고민이 많았던 부분은 바로 칠 달러 부근대였습니다. 왜 고민을 많이 했냐면 두 가지의 리스크를 고려사항으로 꼽고 있었는데 하나는 너무 비싸다는 점입니다. 제가 생각한 건 초반 펌핑과 기대주로서 관심도가 많이 몰린다 해도 육 달러에서 구입을 하고 싶었고 조금 더 질러서 칠 달러에 매수하지 못한 부분은 aptos 측에서 선물 상장을 이 주만 연기해달라고 땡깡 폈는데 바이낸스에서 까고 꺼져라 라고 바로 선물 상장한다 해서 선물로도 상장되었습니다. 선물 시장에 상장된 부분이 리스크로 작용해서 칠 달러는 만약에 하방으로 빠지면 다시 칠 달러로 올라오지 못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꺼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의 오후 다섯 시 이후에 상장하는데 요즘 업비트는 예전 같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제 생각이 개같이 잘못된 생각이었지만 이 당시에 제 생각은 그랬습니다. 업비트도 요즘엔 똑똑이들이 많아지고 무지성으로 상장한다고 긁는 멍청이들이 드물 것이다. 그리고 에프티엑스에서 보따리 장사로 업비트로 출금해서 이익을 보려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도 똑띠들 빼고 멍청이들은 이미 손실나서 나가리 되고 현생 살 거기 때문에 칠 달러는 너무 위험한 포지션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칠 달러면 정확하게 하나로 거의 만원입니다. 이 당시에 저는 제가 칠 달러에 구입해서 업비트에 보낸다면 만원 이상의 상승세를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업비트의 aptos 차트를 보게 되면 제 예상의 기대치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역시 세상은 밝고 멍청이들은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역시나 멍청이들 돈을 뺏어먹기엔 아직 업비트는 죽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기대 수익은 업비트의 무지성 매수하는 고마운 분들 덕분에 충분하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러한 기회가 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는 다음에 또다시 업비트 상장과 함께 타 코인이 나오게 된다면 역시나 써먹을 수 있는 방법과 공부가 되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앱토스의 적정 가치를 혼자만의 방법으로 추론해서 비싸게 사면 육 달러에 사려고 마음을 먹었고 육 달러 위로 매수하는 부분은 선물시장 상장으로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리스크가 있어도 조금 대담하게 매수하기에는 현재 시장 상황이 하락장세 이후 보합장세이기 때문에 좋은 시장 상황이 아니라는 점도 고려 대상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프리미엄을 생각해서 칠 달러에 구입해서도 지금은 이미 제가 틀린 판단으로 확정이 되었지만 업비트에 무지성 멍청이가 없을 거라는 생각에 약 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보고 팔 달러에 매도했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다시 칠 달러에 매수 자리를 준 시점은 이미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의 먹거리는 당연히 앱토스의 생태계 안에서 발생될 거라 생각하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처음에는 DeFi로 시작되어서 launchpad, GameFi, 엔에프티 등등 생태계가 확장될 가능성이 높고 이 안에서 또 대박이 터지는 게 분명히 있을 수 있고 이러한 부분들을 잘 찾아서 먹는 게 중요할 걸로 생각합니다. 순서는 사람들마다 약간씩의 의견 차이가 있겠지만 DeFi, launchpad, GameFi, 엔에프티 순이지 않을까, 여기서 약간씩의 순서 변동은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가 물이 올랐다면 끝물이라 생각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시장 상황이 윈터를 대비해야겠구나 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코인이 아닌 엔에프티가 발악하는 게 느낌이 오고 있고 또 free minting이니 뭐 싸게 준다니 하면서 끝까지 끝물 빨아먹는 느낌이 쎄하게 들기 때문에 crypto winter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